음.
제가 한참 즐겨 보다가 중독될까봐 끊었는데 지금은 이제 디즈니 플러스를 보고 있어요.
음. 아.
예, 넷플릭스를 끊고.
<laughs> 그건 그 디즈니는 절대 중독이 안 되나 봐요?
예. 예, 중독 안 돼요.
<laughs>
예, 컨텐츠가 굉장히 부실해서 <laughs> 예, 볼 게 별로 없어요, 손에.
그 얘기는 넷플릭스에 괜찮다는 얘기인데.
예, 근데 이제 디즈니 플러스를 끊지 못하는 이유가
참. 어.
저희 아들이 마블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마블 컨텐츠가 제일 많거든요, 또 디즈니 플러스가.
어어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저희 아들이 본다고 절대 끊지 못하게 하는데, 그렇죠.
하지만 성인들은 절대 중독되지 않아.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넷플릭스는 중독 되고 남아요. 예, 거의 마약과 같은 존재인데 주가 한번 보시면 주가 계속 아래로 뭐 가파른 곤두박질은 아니지만 계속 꾸준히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오. 네. 음.
지금 간밤에 6.06%나 급락했죠.
많이 빠진 건데.
예, 226달러 많이 빠졌습니다.
네. 음.
예. 요게 이제 CFRA라고요. 월가의 투자은행인데 여기서 그 넷플릭스 투자 의견은 하향 조정했어요. 간밤에 보유에서 매도로.
아.
좋지 않죠, 매도.
네.
그래서 어제 사실은 넷플릭스 지금 주가가 빠지기 전만 해도 넷플릭스 주가가 240달러였거든요.
아.
근데 이제 목표 주가가 245에서 238달러. 그러니까 주가는 오히려 빠진다고 전망을 했었는데 이게 빠져버렸어요, <laughs> 간밤에.
음. 아.
그래서 지금은 뭐 그래봐야 뭐 거의 목표 주가하고 지금 현 주가 거의 비슷한 상황.
그러네요. 음.
근데 좀 치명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게 CFRA가 최근 한 달간 넷플릭스 주가가 반등을 좀 했거든요.
네.
7월부터 40%나 급등을 했어요.
맞아요. 음음.
예. 근데 이제는 숨고르게 해야 될 때야. 주식 줄여 라고 얘기하면서 대못을 박아버렸어요.
음음.
넷플릭스의 심장에. 야, 성장도 못하는데 뭔 성장주야 이따위 게.
그러니까 저게 진짜 가슴 아픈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성장 못하는 성장주 넷플릭스. 이게 가슴 아픈 얘기예요.
더 이상 성장주가 아니야라는 거잖아요.
예.
그죠?
핵심 이슈는 이겁니다.
음.
어차피 가입자로 먹고 사는 게 이 OTT, 동영상 스트리밍 업체들의 운명인데 가입자가 돈을 내기 때문에요.
OTT. 그렇지요.
매달 회비를 내는데 이거 보세요. 두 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잖아요. 예.
급격하게 떨어졌구나.
그렇죠. 예.
네.
야, 가입자 수가 늘지 못하는 OTT, active user가 줄어드는 게임 업체, 액티브 유저가 줄어드는 SNS, 이게 뭔 소용이야.
음.
다 똑같은 거죠.
그렇지. 그렇지.
가입자로 베이스로 먹고 사는 업체들이다라는 점에서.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 더 이상 성장주 아냐라고 얘기하면서 결정적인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 영업실적 계속 둔화되고 있잖아, 분기별로.
음.
특히 최근 2분기 연속으로 잉여현금흐름, FCF도 계속 마이너스잖아.
음.
이게 무슨 성장주야, 이단계.
음.
이단계 좀 심했나요? <laughs> 예.
아니 근데 맞아, 맞아.
그러면서 올 하반기 넷플릭스의 매출액과 EPS 전망치를 다 하향 조정을 해버렸어요.
음.
예. 그러면서 저가형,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손잡고 저가형 광고, 이제 값이 싼 광고형 요금제, 광고를 보면 이제 조금 가격을 낮춰주는 요금제 도입한다 그랬는데 지금 한참 준비 중이죠.
음. 네네.
빠르면 올 연말 아니면 내년 초쯤 도입을 할 텐데 그거 해봐야 내년 실적에는 거의 도움 안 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까지 실적 기대하지 마라 라고 이제 못을 박아버린 거죠.
음.
그러면서 3분기 가입자 수 100만 명 정도 늘어날 거야. 그래서 2억 2160만 명 정도인데 올해 가입자 수 연간으로 보면 이미 앞선 두 분기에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3분기, 4분기 열심히 해서 늘려본들 작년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가입자 수가 연도별로 정체되면 더 이상 성장주가 아니라는 거죠.
어. 그렇지. 음.
근데 원래 이제 CFRA는 올해 가입자 수를 작년보다 한 100만 명 정도 늘 거라고 봤는데 그걸 하향 조정을 해버린 거예요. 똔똔.
네.
이제 작년하고 똔똔.
아이고. 음.
그러면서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로 소비자들이 스트리밍 서비스 지출부터 줄일 거야 라고 전망을 해버린 거예요.
음. 음.
예. 결국 넷플릭스에 대해서 거의 뭐 과한 건 아니지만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단기적인 사망 선고를 내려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니까 그러네요.
예. 우째야 될까요?
아, 근데 저도 사실은 이 넷플릭스에 대해서는 이제 그냥 가입할 사람은 다 가입하지 않았나. 일단 국내만 보더라도 지금까지 가입 안 한 사람은 뭐 넷플릭스를 모르거나 뭐 이래서가 아니라 그냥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얘가 지금까지의 그런 성장 가도는 못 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은 사실 저도 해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제가 넷플릭스 기사를 좀 썼거든요.
네.
제가 쓴 기사 네이버 밑에 댓글들이 야, 넷플릭스 볼 거 하나도 없는데 주식을 왜 사?
음.
이런 댓글들이 막 계속 붙었더라고요.
중독된다며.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넷플릭스를 실제 보고 있는 사람들은 야, 더 이상 넷플릭스 별로 볼 거 없어.
예. 아, 그렇구나.
야, 이거 주식은 또 왜 사? 볼 것도 없는데 컨텐츠가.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디즈니 플러스보다는 충분히 볼 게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왜냐하면 미국에서는 이미 디즈니 플러스가 넷플릭스를 앞질렀지만 2분기에.
네네. 앞질렀죠. 음.
근데 그거는 그 ESPN이라든지 이런 경쟁력이 있는 컨텐츠가 같이 부가적으로 붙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지.
한국은 없잖아요, 그게 ESPN 플러스가.
맞아, 맞아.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넷플릭스는 좀 컨텐츠 경쟁력은 있다고 봤는데 시장에서는 별로 좋지 않게 보나 봐요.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넷플릭스는 그냥 왜 처음에 하면 무료로 예전에 보여주던 서비스 있었잖아요.
아, 그런 게 있었나요?
있었죠, 있었죠. 한 달인가는 아마 그냥 무료로 예예예.
아, 한 달 무료. 아, 예, 유튜브도 그렇죠. 예.
그쵸. 그래서 그거 할 때 좀 봤는데 굳이 이거를 뭐 돈을 내면서 뭐 볼 게 뭐가 있어 해서 저는 그냥 말았거든요. 그래서 딱 한 달만 이용하고.
아, 예, 말았다고요?
<laughs> 그래서 아마 지금 가입을 안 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들인 거예요.
예.
볼 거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제 예전에 그 성장성은 좀 놓쳤다.
예, 예, 예.
그래서 요 의견에 저는 좀 한 표, 네, 던지겠습니다.
예, 예, 예.